망나니 왕세자가 저잣거리에서 죽은 부인과 똑같이 생긴 여자를 봅니다. 그런데 만약 이 둘의 영혼이 바뀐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강에는 달이 흐른다는 영혼 체인지 사극 로맨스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오 년 전 죽은 세자빈과 똑같이 생겼어요. 권래 암투로 죽은 줄 알았던 여인이 기억을 잃고 장사꾼으로 살아가고 있었던 거죠. 그럼 본격적으로 이 드라마가 어떤 이야기인지 풀어볼게요. 먼저 주인공 왕세자 이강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이강은 겉으로는 완전 망나니예요. 조정회의 중에도 좌상이 뭐라고 하면 네, 좌상 뜻대로 하세요. 또 뭐라고 하면 그것도 좌상 뜻대로 하세요. 이러면서 대놓고 땡땡이를 칩니다. 기방 출입도 서슴없이 하고요. 완전 철부지 양아치 망나니 그 자체죠. 근데 이게 다 연기예요. 속으로는 큰 슬픔을 품고 있습니다. 권래 권력 싸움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거예요. 그래서 이강은 겉으로는 망나니 행세를 하면서 속으로는 복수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매일 생각하죠. 어디서부터 되돌려야 할까? 어떻게 하면 그때로 돌아갈 수 있을까? 그런데 세자에게는 특이한 취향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개인색형에 대한 집착이에요. 요즘 말로 하면 퍼스널 컬러인데 하빙형, 설화형, 춘화형, 추엽형 이런 용어들을 직접 만들어서 쓸 정도로 패션에 진심입니다. 곤룡포 안감 색깔이 조금만 안 맞아도 상의원 관리를 불러다가 혼을 내죠. 사람은 타고난 색상이 있고 그에 걸맞은 옷감을 입어야 얼굴이 산다고, 아주 확 산다고 이러면서요. 얼음과 눈꽃은 엄밀히 다른 것인데 춘화형과 추엽형도 구분 못한다고 화를 냅니다. 이 캐릭터를 강태오 배우가 맡았어요. 이천십구 년에 조선로코 녹두전을 하고 나서 육 년 만에 사극 복귀라고 하네요. 이제 여주인공 박다리를 봐야죠. 박다리는 부보상입니다. 부보상이 뭐냐 하면 짐을 등에 지고 다니면서 물건을 파는 장사꾼이에요. 보부상과 같은 뜻입니다. 근데 다리는 그냥 평범한 장사꾼이 아닙니다. 일단 장사 실력이 어마어마해요. 양반댁에 물건을 팔러 갔는데 처음엔 관심도 안 가지잖아요. 그럼 다리가 소금 항아리를 두드리며 이러는 겁니다. 지는 말도 아녀유, 이 소금이 말하잖아요. 잘 들어보셔유. 그러더니 소금한테 목소리를 입혀서는 나는 최상급 소금이란다. 나를 안 사면 멍텅구리란다라고 하죠. 이렇게 연기를 하는 거예요. 완전 엉뚱하고 재치 넘치죠. 그리고 다리의 성격이 완전 당찹니다. 양반한테도 안 집니다. 양반이 장난으로 던진 돌을 받아 쳐내요. 근데 양반이 사과를 안 하는 겁니다. 강상의 법도가 지엄하거늘 양반이 어찌 천한 등짐장수에게 사과를 한단 말이냐. 이러면서요. 그럼 다리가 뭐라고 하냐면 지는 무식해서 강상의 법도 같은 건 모르겠고 사람 도리만 아는구먼요. 잘못을 했으면 양반이든 상놈이든 사과해야 한다는 거. 근디 그걸 못 알아들으면 답은 하나지요. 매가 약이다 라고 하죠. 완전 사이다 캐릭터예요. 근데 다리에게는 큰 비밀이 있습니다. 오 년 전 사고로 기억을 잃었어요. 머리는 하얗고 기억은 시커먼데 눈 떠보니까 상놈이래요. 한양에서 도망친 노비 신세라고 하는데 뭔가 석연치 않은 부분이 많습니다. 일단 발바닥이 너무 부드러워요.
평생 걸어본 적 없는 사람처럼요. 그리고 고모인 홍난이 계속 경고합니다. 아직 추노꾼들이 널 찾고 있으니 절대 한양에 가서는 안 된다고요. 가장 큰 미스터리는 다리의 얼굴입니다. 이강이 죽은 빈궁과 똑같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강이 저잣거리에서 다리를 처음 봤을 때 완전 충격을 받죠. 빈궁을 닮은 처자라면서요. 다리 역할을 김세정 배우가 맡았는데요. 생애 첫 사극 도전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이 두 사람이 어떻게 만나는지 봐야겠죠. 다리는 고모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한양으로 가게 됩니다. 시집간 딸을 구해달라는 의뢰를 받았거든요. 그 집에 가보니 어린 아씨가 자결을 강요당하고 있었어요. 열녀문 때문에 자결하라는 거죠. 다리는 이 아씨를 구하기 위해 꾀를 냅니다. 물건을 팔면서 마님의 마음을 사로잡고 결국 아씨를 탈출시키려고 계획하죠. 그런데 저잣거리에 나갔다가 자신을 쳐다보는 이강을 추노꾼으로 착각하고 도망치게 됩니다. 급한 김에 다리가 숨어든 곳이 제훈대군의 온실이에요. 제훈대군은 이강의 사촌인데 선왕의 적장자였지만 왕위 계승에서 밀려난 비운의 왕자죠. 다리는 제훈대군 온실에서 몰래 옷을 갈아입다가 제훈대군과 마주치게 되고 볼모로 잡힙니다. 기지를 발휘하여 기생으로 변장해서 도망치는데 하필 또 세자 이강과 마주치는 거예요. 이강은 빈궁을 닮은 다리가 너무 신경 쓰입니다. 자꾸 마주치잖아요. 그리고 다리가 아씨의 자결을 막으려고 나서는 걸 보죠. 도망치는 다리와 아씨 두 사람 앞을 가로막는 이강. 순식간에 포위된 다리와 아씨. 이 위기에 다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춘향이가 지킨 건 정절이 아닌 자기 자신입니다. 이강이 놀라 물어보죠. 그 이야기 어디에서 들었느냐라고요. 그날 이후 이강은 다리를 챙기기 시작합니다. 죽은 부인을 닮았다며 굳이 도와주는 거예요. 국밥도 사주고 옷도 사주고 이것저것 챙겨줍니다. 근데 냉탕과 온탕을 오가듯이 행동하니까 다리 입장에서는 진짜 헷갈리는 거죠. 이 사람이 날 도와주려는 건지 아닌지. 그러다가 결정적인 사건이 터집니다. 바로 영혼 체인지예요. 어떤 계기로 이 둘의 몸이 바뀌게 되는데 이게 진짜 난리가 납니다. 이강이 눈을 떠보니까 다리의 몸이고 다리가 눈을 떠보니까 세자의 몸인 거예요. 오백 년 종묘사직이 휘청이는 가운데 두 사람은 서로의 몸으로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강의 명대사가 나와요. 지금 내 몸에는 이 계집애가 있고 내 마음에는 달이 흐른다. 이 대사가 진짜 명대사인 게 영혼은 바뀌었지만 마음은 변하지 않았다는 뜻이거든요. 이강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달이, 그러니까 빈궁을 닮은 그 여자가 흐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의문이 생기죠. 다리는 정말 누구일까요? 오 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혹시 다리가 빈궁 본인은 아닐까요? 아니면 쌍둥이? 이런 미스터리가 드라마 내내 풀려나갈 겁니다.
여기에 또 다른 로맨스 라인도 있어요. 바로 제훈대군 이훈과 좌의정의 딸 김우희의 관계입니다. 이훈은 이신영 배우가 맡았는데요. 왕위를 빼앗긴 왕자지만 현실을 받아들이고 살아가는 캐릭터예요. 근데 속으로는 외롭고 고독하죠. 그리고 김우희는 홍수주 배우가 맡았는데 그녀는 야망이 있습니다. 가문의 영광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고 싶어해요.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재미있는 게 서로 사랑하면서도 각자의 야망 때문에 갈등하는 겁니다. 뜨거웠다가도 차가워지고 식었다가도 다시 더워지는 관계라고 하네요. 이훈의 대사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이 총은 쏘지 마라. 언제고 내가 이 두 손을 꼭 잡고 있을 테니. 그리고 우희는 이렇게 말하죠. 제가 누군가를 향해 이 총을 쏜다면 그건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서로 지키고 싶지만 상황이 허락하지 않는 비극적인 로맨스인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갈등의 중심에 있는 인물이 좌의정 김한철입니다. 진구 배우가 맡았는데요. 주상위의 좌상이라고 불릴 정도로 왕보다 힘이 센 인물이에요. 딸을 세자빈으로 앉혀서 조정을 완전히 장악하려는 야망을 가지고 있죠. 이강이 망나니 행세를 하는 것도 사실은 이 김한철의 눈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제작진을 보면 이동현 피디가 연출을 맡았어요. 위대한 유혹자 닥터 로이어 같은 작품들을 만든 분이죠. 그리고 조승희 작가가 극본을 썼고요. 이 드라마의 가장 큰 매력은 뭐니뭐니 해도 신선한 설정이죠. 사극인데 영혼 체인지가 일어나고 왕세자가 퍼스널 컬러에 집착하고 여주인공은 최고의 말빨의 장사의 달인이죠. 전통 사극의 틀을 깨면서도 로맨스와 코미디 그리고 궁중 암투까지 다 담아낸 겁니다. 게다가 캐스팅도 신선해요. 강태오는 사극 경험이 있지만 육 년 만이고 김세정과 홍수주는 생애 첫 사극이잖아요. 이런 신선한 조합이 어떤 케미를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특히 제가 주목하는 건 다리의 정체예요. 오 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왜 빈궁과 똑같이 생겼는지, 왜 고모는 한양에 가지 말라고 했는지 이런 미스터리들이 어떻게 풀릴지 정말 궁금하거든요. 혹시 다리가 진짜 빈궁이었는데 기억을 잃고 살아남은 건 아닐까요? 아니면 빈궁의 쌍둥이 자매였는데 모종의 사건으로 헤어진 건 아닐까요? 이런 상상을 하면 할수록 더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영혼 체인지 설정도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아요. 망나니 세자가 갑자기 장사꾼의 몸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반대로 당찬 장사꾼 다리가 왕세자의 몸이 되면 조정회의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이 드라마는 확실히 올해 말 기대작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로맨스도 있고 코미디도 있고 미스터리도 있고 권력 암투도 있고 뭔가 다 들어있어요. 게다가 배우들의 케미도 좋아 보이고 제작진들도 자신감이 넘치잖아요. 여러분도 이강에는 달이 흐른다 꼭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